왼손으로 컵을 들다가 순간 힘이 빠진 적 있으신가요? 말을 하려는데 단어가 혀끝에서 맴돌다 엉뚱한 말이 튀어나온 적은요? 피곤해서 그래. 나이 들면 그럴 수도 있지. 대부분 그렇게 넘깁니다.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의 뇌는 구조 요청을 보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넘게 뇌졸중과 신경계 질환을 연구해온 뇌 건강 전문가 이철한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아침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쓰러졌어요. 하지만 저는 압니다. 뇌는 절대로 그냥 무너지지 않습니다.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냅니다. 말이 어눌해지고 손이 자꾸 저리고 시야가 흐려지고, 다만 우리가 그걸 노화라고 착각하는 순간을 놓치는 것뿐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67세 남성은 손끝이 저려서 매일 깨어났습니다. 그분은 한 달 동안 그 증상을 혈액순환 때문이라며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정말 갑자기 왼팔이 마비되었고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그때 그 손저림이 뇌의 경고였다는 걸 왜 그땐 몰랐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뇌졸중이 시작될 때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 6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누구나 집에서 지금 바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뇌를 살리는 루틴도 함께 소개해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지금부터 당신의 뇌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손끝이 저리기 시작한 건 몇 달 전부터였습니다. 자다가 깨고 젓가락을 자꾸 놓치고 양치하다 칫솔을 떨어뜨리기도 했죠. 많은 분들이 처음엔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좀 피곤해서 그런가 봐요. 하지만 그런 증상이 한쪽 손에서만 반복된다면 그건 뇌가 보내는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수면 중 저림이 심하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끝 감각이 둔해진다면 그건 단순한 혈액순환 문제가 아니라 뇌의 감각 신호 회로에 미세한 혈류 장애가 시작됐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말을 하려는데 단어가 입안에서 맴돌다 사라지거나 평소라면 금방 끝낼 문장이 자꾸 끊기고 갑자기 발음이 흐려져서 스스로 놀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흔한 건망증과는 다릅니다. 뇌의 언어 중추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불안정해질 때 그 신호가 가장 먼저 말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말을 할 수는 있지만 그 회로가 잠깐씩 끊기듯 흔들리는 겁니다. 조금 지나면 괜찮아지니까 다들 넘겨버리지만 그렇게 반복될수록 뇌의 경고는 점점 강해집니다. 시야가 흐려지거나 일시적으로 잘 보이지 않는 증상도 흔합니다. 한쪽 눈만 흐릿하게 보이거나 사물이 두 개로 겹쳐 보이거나 빛이 번져 보이고 안개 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이런 증상은 대부분 아주 짧게 수초에서 수분 사이에 스쳐 지나가며 사라지기 때문에 괜찮아졌으니 괜찮겠지 하고 넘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순간이 반복된다면 그건 뇌 뒤쪽 시각 영역의 혈류 장애가 스쳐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뇌졸중으로 이어지기 직전의 일과성 허혈 발작, 바로 그 첫 단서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온몸이 축 늘어지고 아침부터 이상하게 무겁고 가만히 있어도 피로가 가시지 않는 날이 이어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을 못 잔 것도 아니고 활동을 많이 한 것도 아닌데 몸이 이유 없이 고단하다면 뇌가 제대로 깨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혈류가 부족한 뇌는 활력을 잃고 가장 먼저 피로로 반응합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피곤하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그 피로가 이전과는 다르게 찾아오는 경우입니다. 앉았다가 일어날 때 눈앞이 하얘지고 갑자기 세상이 빙글 돌 듯 느껴지거나 잠깐 중심을 잃고 벽을 짚게 되는 순간들, 그건 귀의 문제도 혈압 문제도 아닐 수 있습니다. 소뇌나 전정계 또는 뇌간의 혈류가 잠깐 끊기며 몸의 중심이 순간적으로 흔들리는 겁니다. 이런 어지럼증은 몇 초 만에 사라지기 때문에 대부분 무시되지만 그 짧은 순간이 반복된다면 뇌는 분명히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걸을 때 평형 감각이 불안정해지고 가끔씩 한 발을 헛디디거나 좁은 복도에서 벽 쪽으로 살짝 기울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스로 자세를 바로잡았다면 다행이지만 그게 반복된다면 뇌의 균형 제어 회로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한쪽으로만 자꾸 넘어지거나 같은 방향으로 기울어진다면 그건 뇌졸중 전조 증상 중에서도 아주 중요한 징조입니다. 몸은 절대 그냥 망가지지 않습니다. 뇌는 쓰러지기 전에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는 피곤이라는 이름으로, 어지럼이라는 핑계로 우리의 일상 속에 조용히 섞여 있습니다. 그걸 먼저 알아차리는 사람이 자신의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제게 치료를 받으신 74세 여성 환자가 있습니다. 몇 주 전부터 왼손이 자주 저리고 말끝이 흐려져서 자기가 한 말이 낯설게 들릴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병원엔 오지 않으셨습니다. 딸에게 말하면 걱정할까봐 괜찮은 척을 하셨다고 했죠. 그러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이 기울고 혀가 꼬이고 팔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날 오후 우연히 들른 딸이 말투가 이상한 걸 느끼고 급히 모시고 병원에 오셨고 검사 결과는 뇌졸중 초기였습니다. 다행히도 아직 혈류가 완전히 막히기 전이어서 빠르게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퇴원하기 전 저에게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며칠 전에도 손이 저렸어요. 그게 이렇게 큰 신호였는지 몰랐어요. 그냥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했죠. 그 말을 듣고 저는 한동안 가만히 있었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처음이 아니고 아마 마지막도 아닐 겁니다. 경고는 이미 있었지만 그걸 아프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곁에 없었고 그 말을 들어줄 사람도 곁에 없었던 겁니다. 뇌는 무너지기 전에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는 말끝에 스치고 손끝에 남고 피로 속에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걸 너무 쉽게 놓칩니다. 익숙해서 또는 두려워서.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 자주 너무 조용히 찾아옵니다. 그분처럼 신호가 아직 희미할 때 발견할 수 있기를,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만큼은 절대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뇌는 절대로 그냥 무너지지 않습니다. 뇌는 우리의 장기 중에서도 가장 예민하고 가장 정교합니다. 하루 중 단 몇 초만이라도 혈류가 줄어들면 가장 먼저 기능 저하가 일어납니다. 그 변화는 말끝에서 시작되고 손끝에서 스칩니다. 시야가 흐려지거나 중심을 잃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단순히 기능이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뇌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보내는 구조 요청입니다. 지금 나를 도와달라는, 아직 늦지 않았다는 한 줄기 신호입니다. 이 신호들이 대부분 아주 미세하게, 아주 일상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이유는 그 자체가 뇌의 보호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의식을 잃거나 쓰러지게 되면 회복이 어렵다는 걸 뇌는 압니다. 그래서 먼저 작게 반복적으로 조심해라고 말하려고 애쓰는 겁니다. 뇌졸중은 사실상 뇌 안의 혈관이 막히는 병입니다. 그 혈관 중 어떤 부위가 먼저 영향을 받느냐에 따라 증상의 모양도 달라지죠. 감각을 담당하는 곳이 먼저 막히면 손이 저리고, 언어 중추가 먼저 영향을 받으면 말이 흐려지고, 시각 정보가 가는 길이 막히면 눈앞이 번지게 됩니다. 이건 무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몸이 스스로 우리에게 시간을 벌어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시간을 알아볼 수 있는 눈만 가지면 됩니다. 이제 뇌가 보내는 신호를 알아차릴 준비가 되셨다면 오늘부터 단 두 가지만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손가락을 점검하는 루틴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누워있는 상태 그대로 손가락을 한 마디씩 천천히 접어보는 겁니다. 왼손, 오른손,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하나하나 움직이면서 감각은 어떤지, 속도는 어떤지, 이질감이 있는 손가락은 없는지 그걸 조용히 느껴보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스트레칭이 아닙니다. 우리 뇌와 손끝 사이의 감각회로, 운동회로, 그리고 미세혈류 순환을 동시에 확인하는 루틴입니다. 뇌졸중이 시작되기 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이 이 손끝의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런 루틴을 일주일만 실천한 분 중에는 젓가락을 떨어뜨리는 횟수가 줄었다, 손의 감각이 예민해졌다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뇌를 살리는 건 거창한 훈련이 아닙니다. 오히려 조용히 아주 사소한 감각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게 신경을 깨우고 혈류를 흐르게 하며 마음까지 가라앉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아주 오래된 민간요법 하나입니다.
예로부터 깻잎을 뜨거운 물에 우려 마시고 그 위에 들기름 한 방울을 떨어뜨려 마시는 습관이 있었죠. 기름이 물 위에 퍼지면서 향이 은은하게 번지고 목 넘김은 부드럽습니다. 깻잎에는 루테올린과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고 들기름은 오메가3가 풍부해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뇌혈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과거엔 그냥 몸이 찬 사람에게 좋다고만 여겼지만 요즘은 뇌 건강과의 관련성도 조명받고 있습니다. 이게 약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뇌를 위한 작은 의식을 만든다는 점에서 저는 충분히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뜨거운 물 한 컵에 깻잎 두세 장을 넣고 3분 정도 우린 뒤 들기름 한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 하루에 한 번 아침 공복이나 점심 전이 좋습니다. 몸을 위해 루틴을 하나, 그리고 마음을 위해 따뜻한 차를 하나. 두 가지만으로도 뇌는 스스로를 되살릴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제가 현장에서 자주 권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말도 어렵고 도구도 필요 없는 가장 간단한 뇌 건강 자가 점검 루틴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눈을 감고 양발을 모은 상태로 가만히 10초간 서 있는 것. 딱 10초 동안 균형이 무너지거나 중심이 흔들리거나 몸이 기울어지는 느낌이 들지 않는지를 체크해 보는 겁니다. 이 루틴은 단순한 균형 감각 테스트가 아닙니다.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관여하는 전정계, 소뇌, 대뇌 피질, 근육 감각 신경까지 뇌의 여러 회로가 동시에 작동해야 하기 때문에 작은 이상도 금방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뇌졸중 전조 중 일부는 시야, 감각, 발음보다도 먼저 균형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실제로는 중심이 흔들리는데 본인은 피곤해서 그런 줄로만 아는 경우가 많죠. 이건 매일 해도 좋고 특히 몸이 피곤하거나 아침에 일어나 어질한 느낌이 들 때 해보면 좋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혼자 있을 땐 벽이나 테이블 옆에서 하시는 걸 권합니다. 혹시라도 중심을 잃을 때를 대비해서요. 이 10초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닙니다. 지금 내 뇌가 얼마나 깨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가장 정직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몸은 쓰러지기 전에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그 신호는 너무 작고 조용해서 대부분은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겨버립니다. 손끝의 저림, 말끝의 흐려짐, 눈앞이 잠깐 하얘지는 순간들. 그건 일상의 피곤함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구조 요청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경고 신호들을 기억해 두셨다가 당신이나 가족에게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딱 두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하나는 아침마다 손가락을 천천히 움직이며 뇌와의 연결을 점검하는 일. 하나는 뇌를 위한 따뜻한 습관 깻잎과 들기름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일입니다.
이 작은 실천이 당신의 뇌를 지키고 삶을 더 오래, 더 선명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뇌가 보내는 6가지 경고 신호 중 가장 자주 나타나는 3가지 증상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 조용하고 더 위험한 3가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뇌는 쓰러지기 전 반드시 말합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않기 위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